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입니다. 이야, 또 이제 세븐디가든에 절지류가 이제 우르르 들어왔는데 지금 싸가지 없이, 어? 주인이 뚜껑을 연 싸가지 없이 집게 해볼려? 야, 뚱파, 너 싸움 그렇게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뚱아, 뚱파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야, 오늘 매장에 뭐가 들어왔냐면 아주 희한한 저희 매장에 원래 없었던 친구들을 데려왔는데 어떤 친구인지 바로 보러 가시죠. 따라오세요. 똥스고. 자, 바로 여기 들어있는 친구들인데 제가 한번 열어보면서 어떤 친구들이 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라! 야, 여기 안에 들어있는 친구들인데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엄청 많아요, 반송통이. 빠바바바바. 자, 여러분 이게 바로 뭐냐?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입니다. 이야, 또 이제 세븐디가든에 절지류가 이제 우르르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세븐디가든 오셔서 또 절지류 한번 구경하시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뭐 할 거냐, 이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그거랑 이제 저희 세븐디가든 매장에서 어떻게 사육 세팅을 할 건지 세팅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팅 뚱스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짜라란. 오, 귀여운데? 우리 전갈. 이 친구들 이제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입니다. 아, 우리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싸가지 없이, 어? 주인이 뚜껑을 연 싸가지 없이 집게 해볼려? 오, 무서운데? 어, 진짜, 아, 근데 진짜 무서워. 어, 진짜 무서운데? 잠깐만, 이거 전갈 잡을 때 꼬리 잡잖아요. 음. 오, 무서운데? 야, 이거, 이거 보면, 이거 쏘이면 많이 붙고 아프다던데? 잡았다, 잡았다. 좋아! 여러분, 절지류는 절대 이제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가끔씩 전갈 같은 것만 겁없이 손으로 만지고 타란툴라 손으로 만지고 그러신 분들 많은데, 자, 우리 친구들, 전갈 친구들도 잠깐 여기다 부어놨다가 넓은 사육장에 다시 부어줄 겁니다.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와, 싸가지가 없네 이거. 야, 뚱파, 너 싸움 그렇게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와, 또 사이즈 큰 애들도 있네. 확실히 여기 사장님께서 섭섭하지 않게 보내주셨어. 이게 엄청 많을 줄 알았더니 그렇지도 않네. 괜찮네. 적당하네. 이 정도면. 아우씨, 애들 안 나와. 와! 와! <laughs> 살짝 건드렸는데 바로 그냥 집게발을. 야, 까불지 마라 진짜. 자, 이렇게 다 담았는데 제가 미리 세팅해놓은 사육장에 한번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게 공수한 수조와 이 세팅을 정말 힘들게 했는데 여기 아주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얘들아, 들어가라. 살살 들어가자. 살살 들어가자. 살살.
어 깜짝이야. 어, 왜 뒤에 붙어있어? 야, 씨, 깜짝 놀랐잖아, 이 야. 아이고. 오, 깜짝이야, 씨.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제 따뜻하게 사육해야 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저 스팟을 세팅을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세팅을 완료를 했습니다. 지금 램프, 히팅 램프까지 켜줬고, 아시안 포레스트의 사육 방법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온도는 이제 스팟 램프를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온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친구들 물 주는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아기 때는 물그릇을 따로 놔주시는 거는 익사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휴지나 키친타올을 물에 좀 촉촉하게 묻혀서 사육장 한 켠에 넣어주시면 아이들이 습도 조절도 하면서 이게 물을 먹으니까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 다 큰 성체의 경우는 몸 길이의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물그릇을 세팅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또 물도 먹으면서 잘 사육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도 생각보다 좀 크게 크는 아이들인데, 다 크면 이제 성인 손바닥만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몸 길이를 가지게 되고, 이 친구들의 성격은 좀 상당히 예민한 편입니다. 그래서 절대 손으로 잡는 거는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만약 잡고 싶으면 이제 핀셋을 이용해서 꼬리 부분을 잡는 게 가장 안전하게 개체를 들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독! 어, 이 친구들은 독이 생각보다는 조금 강한 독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면 꿀벌이랑 비슷한 정도의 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리면 굉장히 따갑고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핀셋을 이용해서 잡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면 우리 아시안 포레스트 친구들한테 밥도 한번 줘보면서 물에 적신 휴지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밥을 준비해 볼게요. 아시안 포레스트가 아직 사이즈가 작은 새끼들이기 때문에 pinhead 사이즈의 귀뚜라미를 준비했고요. 이 친구들을 한번 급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숨어있는 이 돌 밑에, 돌 밑에도 싹 뿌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살살살살살. 사실 전갈들이 습성이 원래 좀 어두운데 숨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사냥하는 모습이 좀 적극적으로 화면에 담기진 않는데, 그래도 워낙 사냥을 잘하는 전갈로 유명한 친구들이다 보니까 뭐 알아서 잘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끝에 또 이제 모여있네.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저기? 자, 마지막으로 젖은 물티슈 세팅해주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충분히 적셨는데 이거를 사실 이 애기 때가, 이 새끼 때가 제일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생물을 키우든 가장 집중 관리를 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이 좀 자주 다니는 길목에 물, 물 휴지를 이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자, 오늘 이렇게 저희 세븐디 가든에 또 새로운 생물이 들어와서 보여드렸는데, 전갈 사실 저도 전문적으로 공부해보진 않은 분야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공부 더 많이 하고 관련된 내용 많이 이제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전갈들 커가는 근황도 종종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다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 뚱파!